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을 칠천 명을 남겨뒀다 말씀하셨어요. 그 말씀 바로 다음에 나오는 본문은 엘리야가 엘리사를 세우는 그 사건 기사가 나옵니다. 엘리사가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엘리야가 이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우게 되었을 때 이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간 다음에 엘리사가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. 그때 엘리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어요. 엘리야에게 주셨던 갑절의 영감을 주셨습니다. 갑절의 은혜를 주셨어요. 여러분, 이 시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자는 또 한편으로는 엘리야가 엘리사를 세웠던 것처럼 우리 공동체의 비전과 같이 요나단이 다윗을 세우는 것입니다. 저는 가끔씩 제 아들을 향해서 야, 아들이 아빠보다 낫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을 제가 보면서 어, 저 사람 뭐지? 아, 기분 나쁜데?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기분 좋더라고요. 아빠보다 아들이 나은 게 좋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혹시라도 이 가운데 아빠들께서 어, 내 아들이 나보다 낫다고 했을 때 아, 내 기분 나쁘고 시기 질투 누리며 막 분노를 일으킬 분들이 안 계시잖아요. 아들은요, 아빠보다 나아야 돼요. 딸은 엄마보다 나아야 됩니다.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나아야 됩니다. 우리 참된교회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가 많아요. 하지만 적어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는 갑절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